이건 어쩌면 좋지? 사이노 선배가 계셨다면 좋았을 텐데.
무슨 일이야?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당신들은... 선배 친구분이셨군요. 뭐 비밀로 할 것도 없죠. 이렇게 신경 써주시니 그대로 말씀드릴게요. 전 아카데미아의 풍기관 나빌입니다. 최근 항아리 지식 밀수 사건이 발생했는데 공교롭게도 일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에? 풍기관이 일손이 부족하다고?
요즘 안 그래도 대풍기관 사이노 선배의 행적이 묘연한데 갑자기 이런 규모의 사건이 발생해버리니 저희만으로는 제대로 조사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풍기관 내부에서 상의한 결과 사건의 영향이 비교적 큰 점을 감안하여 풍기관 이외의 인원을 파견해서 단서를 수집하기로 했습니다. 혹시 시간 있으시면 도와주시겠어요?
좋아. 이렇게까지 말한다면 뭐.
최근 출처를 알 수 없는 항아리 지식이 급격히 늘어났어요. 배후에 체계를 갖춘 은밀한 밀수 통로가 있다고 추측하고 있죠. 일부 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항아리 지식을 대량으로 사용할 경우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 사람들은 깨닫지 못했지만요. 게다가 매우 위험한 항아리 지식이 이미 시장에 유입되었다는 소문도 있어요. 진실이 어찌되었든 더 이상 밀수 통로 조사를 미룰 순 없습니다. 수메르성 밖에서 항아리 지식을 판매하는 자들이 있다는 단서를 확보했어요. 일단 거기 가서 조사를 부탁드립니다.
좋아, 당장 출발할게. 아, 사이노! 드디어 찾았네.
익숙한 기운이 느껴진다 했더니 너희였구나. 다만 지금은 좀 바쁘니까 얘기는 나중에 하자.
응, 나빌이 상황을 확인해달라고 부탁했거든.
나빌이 알려줬다고? 허락도 없이 내 행적을 밝히다니. 됐어. 지금은 그걸 따질 때가 아니니까. 너희가 예상한 것보다 상황이 훨씬 복잡할 거야. 일부를 이미 심판했지만 알아낸 정보는 거의 없어. 말하자면 길어. 방금 몰래 항아리 지식을 파는 곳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관심 있으면 날 따라와.
와, 엄청 복잡한 모양이네. 그래도 사이노와 같이 범인을 잡는다니 우리도 풍기관이 된 기분인걸. 히히, 그럼 출발!
이게 다인가? 저번보다 양이 준 것 같은데.
알게 뭐야. 사고 싶으면 사고 아니면 말아.
요즘 관리가 까다로워져서 우리도 물건이 별로 없어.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빨리 가져가는 게 좋을걸? 다음 건 언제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하, 아카데미아 놈들은 대체 무슨 꿍꿍이지? 우선 이것들부터 담아줘. 또 어디 보자. 이번엔 좋은 물건이 별로 없네. 죄다 평범한 지식뿐이잖아. 뭐 어쩔 수 없지. 계산이나 해줘.
15만 모라다. 그럼 돈부터 주실까?
돈은 도로 가져가고 사람이랑 물건은 그대로 있어.
너는 사이노? 진짜 여기까지 찾아오다니.
이봐, 물건은 일단 버려두고 각자 도망가자.
돈 챙기는 거 잊지 말고!
짜잔! 페이몬 등장! 어딜 도망치려고?
동료? 어떻게 된 거지? 저 자식은 동료가 없다고 하지 않았나? 치, 귀찮게 됐군. 양쪽 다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자수하자. 어차피 우리한테 떨어지는 것도 별로 없는데 목숨까지 걸 필요는 없지.
<laughs> 깔끔하게 항복했네.
전에 잡힌 놈들도 이런 식이었어. 이들은 사건에 깊이 연루되어 있지 않은 최하층의 판매자일 뿐이거든. 한 가지만 묻겠다. 이 항아리 지식은 어디에서 들여온 거지?
딱히 정해진 구매 장소는 없어. 윗선이 우리한테 일방적으로 연락해서 5일에 한 번씩 사람을 보내 물건을 갖다 줘.
다음 배송은 언제지?
몰라.
정말이야! 원래대로라면 3일 전에 물건을 받았어야 했는데 이번엔 물건은커녕 그림자도 못 봤다니까. 이 항아리 지식도 8일 전에 받은 거라 얼마 남지도 않았다고.
사흘 전에 물건을 못 받은 이유라면 알아. 그때 내가 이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거든. 윗선이라는 자가 소식을 접한 후 저들과 더 이상 접촉하지 않은 모양이네. 방금 도망칠 때 나한테 동료가 없다라고 했는데 어디에서 얻은 정보지?
네 이름은 장사 첫날부터 들었어. 윗선이 네 정보를 알려주면서 조심하라고 했거든.
결국 붙잡혀버렸지만 이제 보니 조심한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
어쨌든 이런 상황이야. 방금 본 것처럼 상대는 내 계획을 알아챈 뒤 진작에 숨어버렸어. 겉으로는 잔챙이밖에 드러나 있질 않으니 몇 명을 잡아들이든 무용지물이야. 다른 경로가 있으면 좋을 텐데 항아리 지식을 파는 큰 상인이.
응? 있잖아, 돌!
의심되는 자가 있는 건가? 나도 함께 갈게. 내가 너희 대신 그 자를 심판하지.
심판?
그렇게 위험한 자를 그냥 내버려둘 순 없어.
사이노랑 도리를 만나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렇군. 이 두 사람은 내가 처리하도록 하지. 그 다음에 계속 정보를 수집할 거야. 혹시라도 무슨 소식을 듣게 되면 카라반 수도원으로 날 찾아와줘. 거기 너, 앞으로 항아리 지식은 사지마. 아직 사용하지 않은 항아리 지식이 있으면 바로 제출하도록.
알았어. 치, 쓸데없는 참견은.
이봐, 뭐 그렇게 불만이 많아?
뭐 잘못된 거라도 있어? 항아리 지식을 사고 파는 것은 서로 원해서 하는 일인데 너희들이 와서 훼방 놓는 거잖아. 이렇게 편리하고 좋은 물건을 아카데미아에서는 계속 감추기나 하고 자기네들이 독점하려는 거 아니야?
아카데미아에서 이미 항아리 지식의 잠재적 위험성에 대해 발표한 바 있다. 난 같은 얘기를 반복하는 건 질색이야. 내가 얘기한다고 한들 듣지도 않겠지. 다만 너의 행동이 항아리 지식 밀수를 더욱 창궐하게 할 뿐이라는 것은 알았으면 좋겠군. 다음번에 또 발견된다면 내 개인의 명의로 너도 같이 심판해주마. 여행자, 페이몬, 먼저 가볼게.
겁낼 것 같냐?
가서 도리에게 물어보자. 연줄이 많이 있으니까 뭔가를 알고 있을지도 몰라. 평소에는 카자르자르궁에 있었지? 그럼 출발하자.